숙소 앞에 주차장입니다. 비행장하고 가까워 가지고 약간 조금 소음은 있습니다, 여기는. 근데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500바트로 뭐 깔끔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한 거고, 주변에 또 한 1km 안에는 전부 다 음식점 같은 게 많습니다. 아울러 지금 현재 1월 이제 말이 1월 중순쯤 되는데요. 밤에는 18도까지 내려갑니다. 17도까지. 해 뜨면 바로 20도 넘어가기 때문에 서리가 낍니다. 그 말은 춥습니다. 밤에 엄청나게 춥습니다. 진짜 치앙마이 동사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 정도로 춥습니다. 여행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찍어주세요. 신기한 걸 봤습니다. 지금 저희는 매깜퐁이라는 마을로 가고 있는데, 매깜퐁 가는 길에 수학여행 <laughs> 가는 행렬을 만났습니다.
แม่กำปองแม่กิโล from เชียงใหม่
치앙마이에서 매깜퐁은 약 1시간 정도 거리고, 키로수는 약 한 4, 50 정도 됩니다.
อ๋อ hot spring 16 กิโล hot spring
앞에 지금 쭉 이제 썽태우가 한 10대 정도가 위에 이제 해가지고 수학여행으로 갑니다. 아, 멋집니다. <laughs> 처음 봤습니다. 수학여행 가는 행렬.
우리 고향은 유스밭.
버스, 야, 콩깨는 버스 타고 다녔어?
สองแถวแบบนี้없어.
와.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야?
มินิบัสนะ중간 사이라.
더 좋은 거잖아. 딸기라는 작물이 보면 조금 나는 더울 때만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태국이 너무 뜨거우면 이게 못 자라더라고요. 어떤 열대 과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자라겠죠.
아니 와이.
태국에서는
와우.
딸기 재배가 힘듭니다. 왜냐, 너무 더우니까. 근데 이 동네에 딸기 재배가 됩니다. 품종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딸기를 키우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도 많이 팔고. 매깜퐁 가는 길에 이제 길가변에
프레시장.
재래시장에 들렸습니다.
뭔가 파는지 한번 보려고요.
หมูทอด
제가 좋아하는 게 눈에 보이죠?
봤어.
저 뭔지?
ขนมจีนเชียงใหม่ขนมจีน
없네? 더 이상. 저 뭔데? 연기 난다.
어?
연기 난다. 저.
อะไรคะ
모빙 아니야 저거?
잠깐만 น่าจะไปซื้อยาก่อน
무슨 약?
อีโน
오늘 또 얼마나 많이 먹길래 또 소화제를 또 챙기시는 우리 주례의 큰 손. <laughs> 주례의 큰 손.
ไม่มีขึ้นโซนโอ yesterday หมดแล้วซื้อ flower หมดแล้ว มียาอีโนไหมคะอย่างละสองค่ะ
요거는 이제 멀미약인데 상당히 상당히 괜찮습니다.
อืม
이걸 어떻게 말하면 돼요? ชื่ออะไรนะนี่
ยาแก้เมา
ยาแก้เมา. 이거는 철본.
ชาโคท้องเสีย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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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ถุง
요거는 요거는 저 뭐 정강장 같은 겁니다. 요거는 이제 소화제 이노.
นี่ไก่ย่างใหม่ๆเลยนี่ไก่ย่างมะกุหมูปิ้งดู
หมูกับไก่ไส้อั่ว
ไส้อั่วด้วยอันนี้อะไรอะคะพี่
อันนี้แหนมค่ะ ใช่ ใช่ใช่
แหนมปิ้งเหรอคะ ใช่แบบอันที่อยู่ในถุงนั้นเหรอคะ มีคนจองยังคะอันนี้
อ่ะอันนี้มีคนเอาแล้ว ได้อันนั้น ได้ ได้ได้มี อยู่ อันละ15 บาท โอเค
โห ถ้าหนูสั่งหนู เอามาปิ้งได้ไหมคะ ขายยัง ไงคะ เอาสองอัน
지금 우리 주례의 큰손 지금 강분했습니다. 지금.
เอาขึ้นไก่ย่างกี่ตา ขึ้นไก่ ย่างกี่ตาเดียว
<laughs> 지금 강분했습니다. 주례의 큰손 강분했습니다. 지금.
ทั้งหมดกินเอาไปกินใส่ ค่ะ
와, 그래놓고 내보고 맨날 먹는다고.
แล้ว
때깔이 좋습니다. 아주 때깔이.
สวยๆ ซาจิโอป้าถ่ายรูปสวยๆโหน่ากินมากเลย
카운형 있어?
나중에
응. 점심이다. 우와. 우와.
We interrupt her นะที่ยุทธวิชาถามเรื่องทางเกมคือเปียเตอร์
최고 맛있네. 이거만큼 맛있는 게 없다.
이거 로케이션 여기 또 리뷰 그 가게 내 가게 또 가게 큰 주차장 앞에
와.
ชอบมากเลยใช่ไหม
와.
Better than gas seven ปตท
맞지? 오빠가 삐 제일 맛있다.
เชียงใหม่ city
있는데 우리가 못 찾은 것 뿐이야.
You sell for local people.
아, 죽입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과식했습니다.
20 บาทเอาไหม มะม่วงมันมีไหมคะ
과식.
มะม่วงมันอยู่นี่ค่ะ มะม่วงเปรี้ยวยังไม่มียังกำลังจะปอก แตงโมอร่อย
กับปั๊ม
산에 단풍이 졌습니다. 그만큼 춥다는 뜻이겠죠? 아, 저 태국에 여행을 이렇게 많이 왔는데도 몇 년을 살았고 했는데도 단풍을 진 산은 처음 봤습니다. 치앙마이입니다. 하이 시즌입니다. 지금 1월달 모든 물가가 여기는 비쌉니다. 매캄퐁 시티에 왔습니다. 아, 매캄퐁 시티가 아니고 매깜퐁마을. 장난 아닙니다. 와, 산에 절벽 골짜기에 이제 동네가 이렇게 형성이 됐는데 옛날 집들이 다 있습니다. 도로도 상당히 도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좌우측으로 이제 집들이 형성되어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중국 사람이 없는 지역 같습니다. 일단 중국 사람들은 눈에 안 보입니다. 아니, 다 태국 현지인들 전부 다 관광객이고 주차하기가 힘듭니다.
옛날 집.
운전을 만약 하고 오시는 분들도 주차하려면 동네 처음과 끝에 주차장인데 거기에 주차를 하고 난 다음에 걸어 다녀야 됩니다. 저희 일단은 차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훑어보고 그 다음에 걸어 다니기로 해보겠습니다. 조금 이따 만나겠습니다. 와, 저기 정글인데 <laughs> 정글 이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 차를 주차를 해놓고 저기를 간다고? 저기 뭔데? 우와, <laughs> 우와, 이 영화에서만 보는 정글인데, 우와, 여긴갑다. 얘랑 여기대. 여기 우리 가야 된다.
ดูดิสินี่ไงกินแล้วมา
반 수파나, 아, 수파 수판 푼.
เอาไปก่อน
아, 저쪽인가? 아, 저긴갑다. 여기 커피숍. 여기 커피숍이야. 다 왔어. 얘랑 이리 오세요. 거기는 호텔이고 여기가 커피숍이야. 아, 테드 커피숍 parking area가 있네. สวัสดีครับ. 나 테드 커피. 아, ที่นั่น ที่นั่น. 오케이 นะครับ.
오빠 나 사진 비디오 니 방법 좀 어떻게 센 물건 나오세 봐봐.
뭐가? 응. <laughs> 완전 TV에 보는 이 그건데.
봐봐 봐봐. 응.
와. 와.
사람 사람
요 밑에 테드 커피인가 봐.
나 알아. 하지만 ตรงสะพานตรงนั้นเขา
อ๋อไม่ปิดพี่เป็นทางออกครับ ออกได้ครับผม
ออกได้เท่านั้น อ๋อตรงนั้น exit way แต่ว่าเป็น entrance ต้อง เลโจ
ว่า
아, 이 갔다가 이 와, 저거
โอเค
มีทางเดียวใช่ไหมคะทางออกไม่มีทาง อ๋อ
ออกทางนี้ก็ได้พี่ แต่ออกทางโน้นดีกว่า
หลัง 120 ก็ได้นะ โอ้ โอ้ 130
ได้ 130ก็ได้ 130วันนั้น130อ่ะ3คน4คนได้อยู่
아, 103.
เดินทีละคนเหรอคะหรือว่า
อ๋อเขาเริ่มมา ไม่เป็นไร
아, ไม่เป็นไรนะ
อุ้ยกลัวตายทำไม
무서워.
ขับรถวนพี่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ครับผม
130ได้ไม่ต้องกังวลแล้ว
와, 이쪽으로는 테드 커피숍의 출구 입구라고 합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이 지금 와, 손잡이 안 잡으면 큰일 납니다. 이거. 와, 아까 봤던 정글의 다리 거기가 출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입구를 통하면 출구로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그 출구로 나올 때는 제가 물어봤습니다. 120km도 되는가?
ต้อง จูมุน cannot use สะพาน no จูมุนไม่ได้
아, <laughs>
아니면ต้อง pay money don't จูมุนก็ได้ต้อง pay 100 บาทอีก
그러니까 주문을 하면 그 다리를 공짜로 갑니다.
นี่ มี
아, 여기 영어로 이제 돼 있네요.
อุ้ยอุ้ย주차장 무료. Anyway over there 50 บาท
아, 멋집니다. 아, 시원하게 폭포가 보이는 이것은 백 카페. 백 카페. 위에 우리가 나갈 엑스웨이입니다. 와, 여기서 이제 음료를 1인당 한 명씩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음료를 구매한 다음에는 꼭 영수증을 갖고 있어야 이쪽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저 뒤에 이제 숙소도 있고 아주 내추럴합니다. 이게 치앙마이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시티존은 별로입니다. 저도 어디 가면 뭐 카페에 가면 매너라는 게 있고 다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자기 편한 대로 갑니다. 남의 눈치 안 보고. 그런 걸 어릴 때부터 안 가르쳐준가 봐요. 그냥 막 지 하고 싶은 대로 뭐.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쁜 카페를 등지고 나오려는 이유입니다. 어떻게 이 구석에도 중국의 물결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으아,
어떡해.
으아,
나 무섭다.
으아, 으아,
나 무서워. 어떡해.
으아,
안 돼.
으아, 으아, 인도하는 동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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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올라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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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괜찮아. 자, 인디아나 존스 한번 가봅시다. 가자. 오호, 우후, 우후, 와, 와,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와하하하하, 아하, 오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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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하하하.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롱건입니다. 여기는 롱건입니다. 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아, 우, 우, 약간 굴곡진 곳이었습니다. 네. 아, 아, 야, 야야야. <laughs> 코네랑 하고 있습니다. 안 온다더만. <laughs> 괜찮아요?
아,
밑에 보세요. <laughs> 괜찮아요?
I love you because I look at you eye.
<laughs>
와,ไม่ตายนะ โอ้와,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어. 와. 가자, 하야.
เจ๊บอกว่าอันเดดูอะไรดิอันเดซาลามตาลาวาอิโซทุเมียงคงแต่
야.
ต้องจะเอาตั๋วไหม
อ๋อเอาค่ะ ขอดูค่ะ ค่ะ ขอดูค่ะ
아, 티켓.
เกือบไม่
แป๊บเดียวมั้ง ถ่ายรูป โอเค โอเค อ่ะ
เกือบไม่กล้าเดิน
ยัง
ครับ ครับ
โอเคค่ะ
เหมือนกันค่ะสะพานแต่ว่าไม่น่ากลัวนะคะ ถ้าเราไม่มองเรา
ใช่ใช่ เรามองยาวๆพี่
ก็เลยบอกว่าให้
เห็นเต็มปี
어, 벌집을 저래 굽네.
방법 뭐
벌집을 구워가지고.
อะไรนะ crab นะ small ไม่ใช่บาดา crab
이거 안에 있는 건 뭔데? 계란 아니야?
อัง
Crab 알이야. Crab paste.
조심 조심.
저 맛이 상당히 궁금한데 지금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요. 이 맛이. อร่อยไหมครับ
อร่อยค่ะ
먹어요. 먹어봐. 맛있어요?
응, 알.
아.
알. ซอส 계란처럼.
번데기. 슈퍼 번데기. 땀 어.
อันนี้ไม่มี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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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이 동네 여기 참 아기자기하게 참 이쁘게 잘 해놨어. 아, 여기가 유명한 커피숍입니다.
매깜퐁 빌리지, 매깜퐁에서 점심 식사를 하려고 지금 안에 들어왔습니다. 레스토랑. 정말 이쁩니다.
สปาเกต ตี้ผัดกะเพราไหม
아, 정말 이쁩니다.
พี่เจ้าทานพอ
여기 그게 뭐
Which one?
옆집은 샤롱파오집.
제가 놀이터 알아요? 장난감. 장난감 알아요? 운세. 운세. 이거 라면, 베이비 라면. 밖에
오빠도 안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Yesterday 오빠 비싸 뭐. 마 유비껴라다 나 맛없어.
계곡을 끼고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걸어가면 그쪽 반대편에 있습니다. 위에.
ไปกินข้าวยังกินไหมลาทุเรียน
<laughs> How many 낀카오?
สองกินข้าวกินข้าว 우리 아니요?
여기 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Two 라떼.
라떼, 네, 라떼.
ออร์กา โน่
ขอบคุณ ค่ะขอบคุณ ค่ะ น้องค่ะที่นี่มี Wi-Fi ไหมคะไม่มี Wi-Fi อยู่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어때요?
ศูนย์มหก คนเท่าไหร่คะ แล้วเอารถเข้าไปได้เหรอคะ อันนี้คนไทย ticket 40 บาท
คนไทย는 40바트인데
คนเวกุเคน
내가 중국 사람처럼 보이니까 바로 100바트.
อันนี้ออสโปรโมชั่นออโตเคเวกุ เคน
뭐 그렇게 뭐 차이가 안 나니까.
อาบน้ำแหม shower มันไม่เห็นเหรอ
응? 안 보여.
อา บน้ำ 20 บาท Swimming pool 도 있어.
Rent space.
Get in shower 도 있어.
그래. 우린 발만 담글 건데. 여기가 이제 족욕 공짜로 하는 데입니다. 족욕만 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꼭 올 때는 수영복을 입고 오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여기다 이제 계란을 넣어 놓습니다. 계란을 담그는 우와. 손 넣으면 바로 죽습니다. 우와. 여기 계란이 이제 온천수가 이제 터져 나오는 데고, 거기서 이제 밑으로 해가지고 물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이제 족욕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여기가 지금 제일 입구 쪽 제일 뜨겁습니다. 물론 저쪽에는 아예 사람이 없습니다. 더 뜨거운 데는 익습니다. 발.
배는 안 뜨겁다. 20
쭉 내려가면서 이제 그게 온도가 낮아지니까
เจ้าพี่ เจ้า ขอบคุณค่ะ 빨리 시작 세팅 탑 하고 지금 몇 시요?
30나티. 네. 제가 온천을 엄청나게 많이 다녀봤는데, 야, 여기만큼 뜨거운 데는 처음 봤습니다. 진짜. 아, 진짜 발바닥 그냥 바로 화상 입습니다. 와, 이렇게 뜨거운 적은 없다. 여기는 찬물부터 먼저 받은 다음에 그거를 조금 더 털어가지고 이제 미지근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화상 입습니다. 야, 발은 아까 괜찮았던데 50도 해도 되는데, 야, 바로 뜨거운 물 하니까 바로 직타로 바로 나왔던데, 와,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네. 아무튼 또 30분 커플 요금제가 싸기 때문에 30분 주는데 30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 한 20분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물 받는데 한 15분 걸릴 것 같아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5분 남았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เท่าไหร่ไข่ หนึ่งสองสามสี่ห้าหกหกไข่ 여섯 여섯
호카이 다섯 알인데 여섯 알이야? 여섯 알 사는데 50바트면 됩니다. 근데 예, 공원 안에서 사면 비쌉니다.
똑같아요, 여기. 아니, 똑같아요.
아, 똑같습니다. 아까 그러면 공원 안에서 산 따블이라고 막 그러더만 더블 많이 좀
나중에 we swimming pool นะ living oat นะ
여기 참 좋습니다. 역시
이거 이거 태 마사지 마사지.
태국에 있는 다른 온천도 상당히 괜찮은데, 한 서너 군데 가봤는데 여기가 제일 넘버원입니다. 물이 일단은 정말 매끄럽습니다. 물이 거의 뭐 너무 매끄럽습니다. 너무 뜨겁고 너무 매끄럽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좋습니다. 수건 렌탈비는 20밧 한 사람에, 커플룸 30분 빌리는데 130밧. 그래서 총 170밧 줬습니다. 자, 이제 치앙마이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띠로롱.